자, 잠깐 오늘 이렇게 하루 이렇게 제가 그 일일 드라이버 면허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오랜만에 나오니까 어, 버스가 이게 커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순간 어, 근데 이제 여기 있다 보면은 여기 이렇게 있다 보면은 사람들이 어, 많이 필요로 합니다. 예, 이렇게 요만한 사이즈 버스인데, 예. 하여튼 뭐 필요로 해가지고 이렇게 또 도와줘야 돼요. 이게 이렇게 사람들이 많지가 않아요. 크라이스트처치가. 예. 아, 또 커피 한 잔 또 마셔야지. 아유, 어제 갑자기 그 <clears throat> 뭐라 그러냐, hay fever 그 꽃가루 알러지가 와가지고 어제 계속 누워있어. 아, 근데 또 오늘도 애매하긴 한데 나와야지 어떻게 해요. 추워 근데 날씨가. 아, 진짜 이게 무슨 계속 날씨가 밀리는 것 같아. 예, 커피 한 잔 마시고. 여기 이쁘죠? 여기 카페 거리인데 <clears throat> 너무 일찍인가? 완전히 문 연대 가서 트램 가고, 어, 카페 거리. 아침에 커피 한 잔 마시는 여유. 손님들은 이제 이 트램 타러 갔고, 미용실도 이렇게 뭐 이 카페 거리인데 되게 이뻐요. 요 거리만 이뻐. 여기 딱 뭐 다 이런 게 특색인데 있겠지 뭐. 커피 한 잔 마시고. <clears throat> 아직 좀 이른가 보다. 예. 아, 여기 치킨 파는 데가 여긴 거구나. 음. 커피 한 잔 마시고.
Like not Mar it was Blenheim, and I didn't realize that Blenheim was in Marlborough.
어디서 마실까? 어디나 다 괜찮겠지만.
Marlborough.
아. 어, 나 누군가 했어.
아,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오, 그냥 들어왔는데.
잠시만요. 어이구.
그냥 들어왔는데 내가 아는 학생이 알바를 하고 있네요. 예.
어, 깜짝 놀랐어 나 지금.
어, 저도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Sorry.
분위기가 있습니다. 예. 아침 먹기는 그렇고. 음. 잘 살고 있어? 어, 깜짝 놀랐네.
좁은데요.
그러니까 난, 난 들었는데, 오? 많이 본 학생인데? 응. 그 soy flat white takeaway
네, 아, medium이랑 large 중에 어떤 거 원하시겠어요?
large 줘 large.
Large. 네.
어, 많이 먹어야지. Soy milk.
네, 여기 있습니다. 잘 지내셨어요?
아, 잘 지내고 있지. 나 지금 그때 그러고 있다가 한국 한 달 갔다 오고 지난주 금요일날 들어왔지.
<laughs> 네. 아, 금요일 날?
어.
지난주 금요일에 들어오셨어요.
어.
계속 거기 계시다가?
아니야, 한 달? 잠깐 한 달 갔다, 한 달 갔다. 이게 있다가. 그리고 친구는?
아, 친구도 지금 일하고 있어요. 아, 아니, 죄송해요.
나 아니야, 왜 줘? 막 주려고 그래, 왜, 돈을. 일하고 있어, 친구도?
네, 친구도 지금 일하고 있고.
음, 됐네.
그러고서,
이제, 이제 일 년 거의 다 되지 않았어?
네, 일월 말쯤에 가요.
그러니까. 가는 거야, 이제?
네네.
어, 어, 이제 뭐 거의 워홀 선수 다 됐겠네.
네.
어?
저 아무래도 익숙해.
워홀 선수 다 되고. 그때 방송 같이 찍은 데가, 어? 방 못 구해서 죽겠어요. 막 이래서. 아유. 나 지금 아, 오늘 어제 힘들어 죽겠는데 지금 막 답사 팀이 너무 많이 와서 힘들어 죽겠는데 오늘 갑자기 연락 와 어제 연락 와가지고 막 어제 해, 그 hay fever 때문에 막 집에 누워 있는데 막 오늘 드라이버 빵꾸 났다고 하루 도와달라는 거야.
네.
그 여행 드라이버.
아, 진짜요?
어, 그래가지고 아, 아침에 또 새벽부터 일어나가지고 막 지금 또 씨, 막 와서 어떻게 또 그것도.
근데 또 어떻게 여기 오셨네요?
아, 그래서 여기 세워놓고 이 거리 내가 가끔씩 들러 돌아 여기 커피 여기 카페 이쁘잖아.
맞아요.
그래서 카메라 들고 한번 이쁜데 한번 찍어봐야 되겠다. 그래서 찍어 나왔는데 딱, 딱, 어?
아, 맞아요. 제가 딱 관광지 거리에서 있어가지고.
어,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어. 어, 깜짝 놀랐네.
감사합니다. 아, 원래 제가 커피 이렇게 안 만드는데 <laughs> 살짝 좀 뜨겁네요.
어, 고마워.
감사합니다.
수고해.
네네.
바이바이.
네네.
아, 아. 아, 참 이게 참 희한한 게 저 친구가 <clears throat> 올해 초에 와가지고 flat을 제가 구해줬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아는 집에 flat 들어가지고 그때 막 사건 터지고 저희 노- 그게 있어요. 올해 초에 찍은 거 중에 있어요. 삼월 달인가? 일월 달, 이월 달에 찍은 게 있는데 막 그래가지고 막 난리 났었었는데 막 울고 불고 막 그날 들어온다고 막 그래가지고 했었는데 이렇게 또 여기서 잘 지내고 진짜 잘, 잘 살아요. 이 사람이라는 게 적응의 동물이기 때문에 참 희한합니다. 예, 여기 뭐 주얼리 가게도 있고 옛날에 그 영, 단어 영상 암기법이어가지고 주얼리에 대한 그 영상 암기법이 있었어요. 보석을 주얼리 없다 해서 보석을, 보석이 주얼리야. 구두 죽인다. 어. 크리스마스, 한여름의 크리스마스가 이제 다가오고 있습니다. 뉴질랜드. 손님들은 제가 이제 트램 타러 갔고, 어. 여기 오면 옛날에 제가 그 수업을 바꿔라라는 그 프로그램 여기서 찍었었거든요. 저 안에서. 그때 생각이 나. 어. 자, 전 또 이제 일을 좀 컴퓨터 켜고 파일 보내고 보내고, 뭐 저는 그러니까 시내 투어 하는 건 참 좋아요. 왜냐면 제 일도 하면서 하는데 카페에 앉아 있기가 좀 그래서 차에 또 있어야지. 예. 그래서 또 여행 이지, 여행 이지를 해야지. 예. 여기가 그 도서관 있고. 예. 그러니까 여행 오신 분들은 뭐 좋, 좋지. 잠깐 보고 가시기에는 어디나 그렇지 않을까? 유럽도 그렇고 잠깐 보고 가기엔 좋은데 사는 건 또 삶이 돼버리니까. <clears throat> 참, 이게 지진 난 지 이천십일 년도에 지난데 지금 십이 년째 아직까지, 십삼 년째 지금 아직까지 저러고 있어. 이게 뭐 하는 애들인지 몰라. 하여튼. 예. 아무튼 오늘 driving을 하면서 예, 이렇게 한번 일일 드라이버 나와가지고 한번 이렇게 영상을 한번 남겨봤습니다. 또 우연치 않게 또 학생을 또 만나게 되고, 예. 좁아요. 크라이스트처치는 좁아서 인구 오십만 명이 안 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예. 아무튼, 예. 뉴질랜드 미실장 다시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